여기 너무 눈이 부시다. 저희가 오랜만에 공원에 왔습니다. 와! 옛날 선유도 공원에 촬영했죠? 공원을 가더라도 오늘은 하늘공원이야.
네. 당신 때문에 제가 올림픽공원 갈 뻔했죠?
솔직히 월드컵 공원 vs 올림픽 공원 헷갈리죠?
뭔, 뭔 개소리야.
자, 오늘은 대망의 카메라죠. 소니의 에이 세븐 마크 쓰리를 한번 리뷰해 볼 건데, 이게 엄청 화제가 되, 되고 있어요.
왜 때문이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소니가 잘 내놨어.
잘 만들었어?
어, 오늘은 영상이 좀, 좀 길고 너가 힘들 거야.
네.
<laughs> 그럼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볼까요?
어, 이게 잘.
자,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이 카메라는 일단 소니의 풀 프레임이면서 기본형인 모델이에요. 소니의 에이 세븐 라인업이 있거든. 우리가 쓰는 게 다 에이 세븐 라인업이야. 그 에이 세븐 라인업이 카메라 중에서도 풀 프레임 라인업이고, 에이 세븐에서도 상세하게 분할이 되어 있어요.
네.
라인업이 에이 세븐 기본 시리즈랑 에이 세븐 알 레졸루션 시리즈랑 에이 세븐 에스 센시티브, 센시티브, 센서티브?
센서티브?
센서티브 민감하다고. 민감한 애들 라인업이 있는데, 이거는 가장 기본형인 에이 세븐 라인업의 세 번째 모델이에요. 소니의 삼 세대 모델이야. 캐논으로 치면은 육 디 라인업이고, 니콘으로 치면은 디 칠백 라인업이에요. 풀 프레임에서 가장 보급형이라는 거죠.
응.
일단 이 리뷰에 앞서서 이거는 소니의 가장 보급형이자 기본형인 풀 프레임 카메라라는 점을 감안하시고 시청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어, 네.
그리고 가격 자체도 정가가 이백사십만 원으로 나왔어. 싸게 나온 거거든요.
아, 싼 거야?
네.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근데 이게 해외 포럼에서나 국내에서 얘기하는 게 킬러 카메라라고도 하고 게임 체인저라고도 해.
응.
카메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한 카메라라는 거지. 하여튼 오늘은 그게 왜 이 카메라가 그렇게 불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소니의 에이 세븐 시리즈는 외관이 똑같아요. 우리 저 카메라 세 개 있지?
아,
똑같이 생겼지?
맞아.
모델이 다르거든?
그렇네.
다른 게 없어요. 이 세대랑 달라진 게 있다면은 커스텀 버튼이 뒤에 하나 온 거랑, 원래 에이 세븐 알 시리즈랑 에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모드 다이얼에 락 버튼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락 버튼이 없어졌어요. 원래 이거 누르고 돌려야 되거든, 모드 다이얼을. 근데 이거 안 누르고 돌려도 돼. 난 없는 게 편한 것 같아.
아,
있으면 누르고 돌리고 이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 그리고 레코딩 버튼이 원래 오른쪽 여기 뒤에 있었는데 그냥 뒤로 왔어요.
응.
원래 없던 게 생긴 게 바로 조그 다이얼이 생겼어요. 조그 다이얼이란 이 뒤에 이거 돌리는 거 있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걔 무슨 용도인데요?
에이에프 초점을 바꾸거나 메뉴 버튼 누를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는데, 캐논 같은 경우에는 오디 시리즈 라인에 있죠.
어,
육 디는 없고.
저는 본 적이 없었어요.
아, 그, 그래요. 아, 그게 매우 편리한 기능인데 이번에 에이 세븐 마크 쓰리에 탑재가 되었어요.
<laughs>
뷰파인더랑 이 엘시디가 이 세대 그대로 화소수를 가지고 있어요. 그 알 쓰리나 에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엘시디는 백이십만 화소가 넘고 뷰파인더가 삼백사십만인가 그런데, 얘는 뷰파인더는 이백삼십육만이고 엘시디는 구십이만이야.
음, 음.
그래서 약간 부족해. 이거는 뭐 가격을 생각하면은 그럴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알 쓰리는 삼백사십만이고 에이 나인은 사백이거든.
그리고 이 카메라의 최대 장점 중 하나라 생각하는 게 바로 에스디 카드가 두 개 들어간다는 거예요. 두 개가 들어가죠.
하나 다 쓰면 하나로 자동으로 넘어가는 건가요?
그것도 활용할 수 있고, 슬롯 원에는 영상만 저장하고 슬롯 투에는 사진만 저장하게 할 수도 있고, 슬롯 원에는 로우만 저장할 수 있고 슬롯 투에는 제이피지만 저장할 수도 있고, 슬롯 원, 투 동시에 로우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어.
아. 음. 약간 개이득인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사실 웨딩 촬영이나 엄청난 중요하게 상, 중요한 상업 사진들은 기회가 한 번밖에 없죠.
음. 맞아요.
결혼을 두 번 할 겁니까?
그럴 수도 있죠.
자, 사진 찍다가 사진 찍다가 어 잘못 찍었어요 하면서 다시 들어오세요. 가능?
그 사진 찍으면서 두 번은 못하죠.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게 에스디카드가 두 개가 들어, 들어있다는 거예요. 사실 웨딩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소니 카메라를 기피한 이유가 이 세대까지는 에스디카드가 하나밖에 안 들어갔거든.
음.
그래서 뻥 나면 어떡할 거야?
음.
그냥 바로 도루묵이잖아.
음.
웨딩 사진이나 상업 사진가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소구점이 될 수 있겠죠.
음.
그리고 배터리도 커졌어요. 엄청 크죠.
개 크다.
원래는 이만했지? 커졌죠?
돌도끼.
<laughs> 전작 대비해서 이 점 이 배 커졌어요.
<laughs>
제가 이거 사고 그때 이사백오 찍었지, 케미샵 찍으면서.
어.
그때 삼천오백 장 찍었는데도 배터리가 남아있더라고.
맞아. 중간에 배터리 안 갈지 않았어?
안 갈았어. 이게 씨파 기준은 칠백십 장이거든?
씨파라고요?
네, 씨, 씨파 기준은 칠백십 장인데 삼천오백 장 정도를 찍을 수 있더라고. 엄청 놀랐어요. 사실 미러리스를 깠던 이유가 배터리가 조루라서 그런 거거든.
아, 조루.
네, 조루 배터리가 좀 큰 문제였는데 그 문제는 아, 지루죠.
이제 지루가 되었나요?
네, 지루 됐습니다. <laughs> 네, 비아그라 좀 먹어가지고요.
<laughs> 아, 지루 축하합니다.
약간 좀 커지, 커졌어요.
<laughs> 소니 지루.
네. 근데 배터리 충전기를 안 줘요, 얘가.
네?
원래 박스 패키징에 배터리 충전기 주잖아.
응. 그치.
얘는 안 줘. 안 주고 그냥 선을 카메라에 꼽아서 충전하라고 그거 주거든.
어.
그래서 정품 충전기를 따로 사야 돼요.
아.
그것도 십만 원이야.
아.
또 사야 되는 게 또 빡치긴 해. 그리고 유에스비-C 포트랑 유에스비 포트 들어있고요. 당연히 충전을 하면서 영상 녹화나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엘시디에서도 터치가 돼요. 에이에프를 잡을 때 터치 되죠? 니 것도 되죠? 되지.
네.
편하지. 니 거는 메뉴에서 터치 되지.
응.
얘는 안 돼요.
뭐야?
내, 내 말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저번에도 에이엑스 칠백 얘기할 때도 에이에프는 터치로 되는데 그것도 메뉴에서 터치가 안 됐거든? 얘도 똑같이 메뉴에서 터치가 안 돼. 왜 그렇게 났을까? 왜?
<laughs> 메뉴는 직접 다이얼을 누르도록 해.
어, 그럼 이해가 안 돼.
<laughs>
자, 그 다음은 에이에프인데요. 이 에이에프 부분에서는 굉장히 혁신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상위 기종인 에이 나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사백오십만 원짜리인데 그 에이에프 시스템을 거의 동일하게 이 이백오십만 원짜리에 넣었어요.
오.
캐논이면은 원디 엑스 마크 투의 에이에프 시스템이 가장 좋다고 하는데 그거를 이백오십만 원짜리 육디 마크 투에 안 넣, 안 넣어준단 말이죠.
응.
왜냐면 그게 넣어버리면 위에 게 안 팔릴 거 아니야.
그치.
니콘도 디 파이브에 있는 거 밑에 잘 안 넣어주거든요. 그거 위에 게 안 팔리니까.
그럼요. <laughs>
근데 얘는 했어. 그래서 더 킬러 카메라인 요인 중 하나죠. 에이에프 시스템이 엄청 빠릅니다.
음.
피디에이에프 소자가 육백구십삼 개가 들어있고요. 거기에다가 contrast 에이에프 그것도 사백이십오 개가 들어있어요. 총 합치면 천 개가 넘죠. 그리고 에이에프 coverage 자체가 전체 화면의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해요. 거의 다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어디 가도, 어.
그 초점 잡을 수 있는 거야. 보통 디에스엘알 뷰파인더로 보면은 에이에프 초점 잡는 점, 점이 가운데 사십 퍼센트에 몰려있단 말이죠. 만약에 가의 모서리에 니가 있어.
그럼 난 안 잡히겠네.
가운데만 잡겠지, 그 애들은.
어.
근데 얘는 그렇지 않다는 거야.
좋네요.
좋죠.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추적 속도는 민감 오고요. 에이에프 모드는 와이드에 얼굴 인식 에이에프 켜놨어요. 아이에이에프 잘 되고요. 매우 빠르죠? 고개 숙여봐. 약간 올려봐. 바로 잡죠? 눈을 감아봐. 눈을 감아도 잡힙니다. 아이에이에프가 어딘지 안다는 거죠. 일로 와봐.
제 눈이 눈 같지 않다는 거 아닌가요? <laughs>
에이에프 매우 빠르죠? 더, 더 와봐. 매우 빠르죠? 계속 뒤로 가봐. 계속 뒤로. 아이에이에프가 계속 잘 돼요. 더 뒤로 가. 지금 멀리인데 더 잘 되죠? 정확해요. 아예 왼쪽으로 가봐. 다시 들어와봐. 다시 앞으로 와봐. 매우 빠릅니다. 에이에프 시스템이 엄청 빠르죠? 근데 단점으로는 풀 에이치디 백이십 피일 때는 얼굴 인식 에이에프가 안 돼요. 그리고 솔직히 에이에프 잡을 때 디에스엘알들은 이 뒤에 있는 조그 다이얼로 초점을 잡, 잡, 잡거든요.
네.
이게 움직이면서 이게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차이가 커, 디에스엘알들은.
네.
그래서 있는 걸 많이 선호하시는데 얘는 터치로도 돼요.
음.
터치 드래그라고 뷰파인더를 본 상태에서 터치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초점이 바뀌어. 그래서 거기로 해봐.
오. 오! 오! 오!
그래서 조그 다이얼보다 이렇게 터치 드래그를 하는 게 더 에이에프가 빨라요.
오!
내가 원하는 데를 찾기 더 쉽고.
쩐다. 근데 쩐다.
그래서 조그 다이얼 있는 게 혁신이라고 하는데 사실 쓰질 않네요. 저는 에이에프 쓸 때 터치하는 게 더 빨라서.
진짜.
자, 일단 이 에이 세븐 마크 쓰리는 이천사백이십만 화소의 비에스아이 센서를 사용해요. 소니에서 가장 최신형 센서를 달고 있어요. 에이 나인보다 더 최신형이야.
나 지-
그리고 이천사백이십만 화소면은 어? 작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요새 카메라가 다 이천사백만이잖아. 니 거도 그렇지.
그렇, 그, 그랬나요?
그래서 알 쓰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알 투나. 근데 사실 사천이백만 화소가 굳이 일반인들에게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응.
난 딱 이천사백만 화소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해.
음.
왜냐?
음.
내가 알투를 쓰면서 느꼈던 게 정말 화소가 많잖아 일단. 그러면은 화질이 당연히 좋아. 그리고 크롭 했을 때도 사진이 별로 안 깨져. 반을 잘라도 이천만 화소가 넘으니까. 근데 또 사천이백만 화소를 쓰려면은 단점이 또 있어요.
뭔데요?
뭐냐면은 사진 용량이 한 장에 백 메가입니다. 열 장 찍으면 일 기가죠. 그래서 저장 공간이 굉장히 많아야 되고요. 그러면은 또 버퍼 용량도 당연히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한 장에 백 메가니까 버퍼를 비우는데 또 느리게 걸려. 초당 백 메가를 보낼 수 있는 에스디 카드를 써도 일 초에 한 장밖에 못 보낸다는 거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유에이치에스 투 에스디 카드를 써야 되는데 그게 백이십팔 기가짜리가 삼십만 원이거든.
음,
컴퓨터도 사천이백사십만짜리 화소를 다 보정하기 위해서는 좋은 컴퓨터를 또 사야 돼요.
음.
알투를 이백오십만짜리 사려면은 한 사백, 삼백만 원 더 투자해서 컴퓨터를 사고 뭐 주변 기기를 사야 그 고화소를 쓸 수 있는데, 과연 고화소가 쓸모가 있느냐? 우리가 살면서 대형 인화를 할 겁니까?
별로 할 일이 없죠.
사실 그럴 일이 없다는 거죠.
네.
그에 비해서 이천사백만 화소짜리는 활용성이 높아요. 그냥 에스디 카드도 그냥 그렇게 비싼 거 안 사도 되고, 컴퓨터도 쓰던 거 그냥 쓰면 되고, 그리고 버퍼도 더 빨리 비우고, 그리고 이천사백만 화소면은 식스 케이인데 이 정도면은 크롭하더라도 충분히 잘 쓸 수 있다는 거죠.
맞아. 응.
저는 이천사백만 화소가 일반 하이 아마추어 분들이나 프로 분들에게도 가장 적합한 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카메라들 다 이천만 화소대인 거죠. 물론 풍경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사천만 화소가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에이 세븐 마크 쓰리보다 더 훌륭한 대안인 에이 세븐 알 쓰리가 있죠. 전작에 비해서 아이에스오 감도가 두 배로 늘었어요. 원래 에이 세븐 마크 투가 백에서 이만 오천육백까지의 상향 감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는 백에서 오만 천이백까지 가지고 있어. 확장까지 넘어가면은 이십만 사천팔백까지 넘어갈 수 있어. 그 정도로 고감도까지 커버를 가능해요. 에프이에 아이에스오 백, 에프이에 아이에스오 이백, 에프이에 아이에스오 사백, 에프사에 아이에스오 팔백, 아이에스오 천육백, 아이에스오 삼천이백, 에프 오 점 육에 아이에스오 육천사백, 에프 오 점 육에 아이에스오 만 이천팔백, 에프 오 점 육에 아이에스오 이만 오천육백, 에프 오 점 육에 아이에스오 오만 천이백, 에프 오 점 육에 아이에스오 십만 이천사백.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놀랐어요. 진짜 고감도 저노이즈를 실현시켰어.
이제.
이게 에이 나인보다 새로운 비에스아이 센서를 사용하면서 전작에 비해서 일 점 오 스탑 노이즈 개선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진짜인 것 같아.
응.
내 생각에는 에이 세븐 에스 투랑 비교해도 그지 꿀리지가 않아. 그리고 센서가 좋아진 만큼 이미지 퀄리티도 좋아졌는데요. 이미지 퀄리티를 얘기하면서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 게 바로 다이나믹 레인지예요.
다이나믹 렌즈?
전자레인지 말고 다이나믹 레인지.
아, 레인지.
어, 전자레인지 아니야. 되게 웃기지.
<laughs>
십오 스탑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가지고 있어요. 자, 예시를 들어볼게.
이렇게 사진을 찍더라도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에이에이 필터가 탑재되어 있어요.
그건 또 뭡니까?
Anti-aliasing 필터라고 있어요.
안티 에일리징. 네.
그럼 모아레 현상을 줄여주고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목걸이 영상이요?
뭐 <laughs>
<laughs>
뭐가 이게 센서 앞에 장착이 되는 거라서 화질의 저하가 있을 수 있는 여지를 준단 말이죠. 그래서 이 에이에이 필터를 빼는 추세예요, 카메라들이.
음.
왜냐하면 화질이 저하되기 때문에. 근데 얘는 있어, 에이에이 필터가.
음. 음.
그런데도 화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디피 리뷰를 참고하면은 에이 나인에 비해서도 전혀 꿀리지 않아요.
음.
에이에이 필터가 있는 데에 비해서.
음.
그 정도로 엄청나게 센서의 발전이 있었다는 거야. 솔직히 에이 나인 왜 삽니까? 이게 더 좋은데.
<laughs> 모든 카메라를 그냥 세, 어.
다 쌓아 먹었어요. 제가 지금 지네 카메라도 그냥 위에 있는 애들 다 잡아먹고 있어요. 아, 하늘 너무 흐려. 그리고 연사 속도도 초당 열 장이에요. 이 카메라도 초당 열 장인데 그거는 초점 고정에 노출 고정을 한 상태에서 초당 열 장인데 얘는 auto exposing이랑 auto focus인 상태에서도 초당 열 장이 돼.
응. 응.
한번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연사가 아주 빠릅니다. 이 정도면은 그냥 스포츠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충분해요. 굉장히 에이에프는 빠른 데다가 연사 속도도 빠르니까 놓치는 순간이 없는 거야. 아, 그리고 연사 속도가 빠르면은 또 버퍼 용량이 또 중요해요.
응. 네.
연사가 초당 다섯 장인데 일 초밖에 못 찍으면 그건 별로죠.
응.
이백 디가 그렇거든요. 근데 얘는 제이피지의 경우 백칠십칠 장을 찍을 수 있어요. 다시 시작. 이렇게 안 끊깁니다. 제이피지로 찍으면.
우와. <laughs> 야, 그만 찍으세요. <laughs> 제발요.
이거 내가, 내가 끄는 거예요. 내가 안 찍은 거예요. 제이피지로는 이렇게 거의 무한 연사가 가능해요. 이십 초 동안 찍는 거야 그냥. 로우 파일 경우에는 압축일 때는 팔십 장, 비압축일 때는 마흔 장까지 가능해요. 그래도 많은 편이에요. 자, 그럼 로우로 찍어볼게요. 로우로. 장난 아니다. 진짜 알투 쓸 때는 버퍼가 열세 장이거든요. 열네 장인가?
응.
그거 쓰다가 틱틱틱틱 찍고.
<laughs> 심으로.
<laughs> 얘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응.
그리고 유에이치에스 투를 지원을 하는데 에스디카드 슬롯 원만 지원을 해요. 투는 지원 안 하거든요. 또 원가 정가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일단 하나, 하나라도 지원해 주는 게 다행이라 생각하고요.
응. 감사할 따름인가요?
다행, 다행이라 생각해요.
<laughs>
감사한 건 아니고. 이게 또 에스 삼십오 모드를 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천만 화소로 찍을 수 있는데 그렇게 찍으면은 버퍼가 훨씬 늘어나겠죠?
응. 응. 응.
그렇게 찍으면 제이피지는 그냥 무한이야. 계속 그냥 에스디카드 없을 때까지 찍을 수 있어.
그런 식으로 찍을 수 있어요. 사실 천만 화소면은 그냥 스포츠 용도로 그냥 웹에 올리긴 충분하거든. 그리고 전자 셔터로 찍을 수도 있는데 무음 촬영이에요.
응.
이것도 초당 열 장이 가능해요. 한번 찍어볼게. 개사기거든 이 기능이 진짜. 지금 찍, 찍어볼게. 시작. 지금 찍고 있어요. 어, 다 찍었어요. 안 들리죠?
약간 이거 당신 같은 변태들한테 위험한걸요?
한번 네가 찍어봐봐.
<laughs>
찍히는 게 보이지?
어.
찍고 있지? 조용하지?
뭐야?
신기하죠? 이게 미러리스의 장점이죠. 이 무음 촬영에서도 초당 열 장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뭐 당연히 전자 셔터를 쓰기 때문에 뭐 롤링 셔터나 그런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는데 하여튼 열 장이 된다는 게 중요해요.
응.
근데 무음 촬영을 쓰면 단점이 딱 하나 있는 게 picture profile이 꺼집니다, 자동, 자동적으로.
응. 응.
근데 사실 로우로 찍으면은 사실 의미가 없죠. 어차피 picture profile은 그 제이피지일 때만 중요한 거니까.
응.
제이피지를 찍을 때는 무음 촬영이 좀, 좀 이상하긴 해요. 그리고 플리커 프리라는 기능도 들어갔어요. 내가 만약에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 사진에는 플리커가 생길 것 같다 그러면은 화면에다가 플리커라고 느낌표가 딱 떠.
응. 오.
알죠? 그러면은 설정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auto white balance 화이트 우선 기능이 생겼어요. 우리 캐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엠 오십도 있고 이백 디도 있고 좀 이전 모델부터 있었는데 얘는 삼 세대부터 생겼어요.
응.
난 이거 유티 마크 투를 쓰면서 가장 좋았던 기능 중 하나가 auto white balance의 화이트 우선 기능인데 얘도 만들어졌어요.
응.
그래서 흰색을 좀 더 흰색답게 찍을 수 있어. 이게 알투는 안 됐거든.
아.
그리고 소니 하면은 항상 까이던 게 있어요. 바로 이 인물 색감이죠.
뭔데요?
인정합니까?
네. 왜? 색감 예쁘지 않아?
보정 빠르죠. 근데 그건 또 로우 팔로 찍으니까.
아.
근데 소니는 로우 팔로 찍어도 인물 색감이 좀 구리다, 캐논이나 니콘에 비해서 좀 구리다 라는 평가를 받은 적이 있는데 이번에 에이 세븐 마크 쓰리 쓰니까 좀 나아진 것 같아.
<laughs> 아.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는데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를 얘기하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하나 있어요. 고질적인 문제야 이건. 바로 banding noise 문제입니다. 소니 카메라들 특히 에이 육천부터 발생했던 문제인데 이게 피디에이에프 소자가 있는 부분에 banding noise라고 생기는 게 있어요. 그게 특히 역광 상황에서 렌즈 flare가 들어올 때 보라색이 들어올 때 생긴다고 하거든요. 이게 사실 에이 육천에서 나왔는데 좀 잠잠하다가 에이 나인이나 에이 세븐 마크 쓰리, 에이 세븐 알 쓰리 오면서 이 피디에이에프 소자가 화면 전체를 덮은 거야. 그래서 banding noise가 화면 전체에 생기는, 생기는 거지. 그래서 다시 부서졌어. 근데 이게 만장 찍으면은 한 장, 한두 장 나온다고 해.
아, 그렇게 생기는 게?
응, 랜덤 박스야.
오호! <laughs> <laughs> 그런 식으로.
<laughs> 근데 나는 사실 알투랑 이 마크 쓰리를 적어도 한 칠만 장? 팔만 장을 찍었는데 본 적이 없어.
축하합니다. 당첨되셨습니다.
뭐 전류의 문제라고 하더라고.
음,
피디에이에프 소자를 타고 다니는 전류가 뭐 뜨겁, 뜨거워서 뭐 그 노이즈 필터를 벗어나서 뭐 줄이 생긴다 뭐 이런 얘기 하던데 정확한 원인은 잘 몰라요.
음,
하여튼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좀 큰 문제예요. 근데 이 banding 노이즈 문제는 제가 아무리 소니 카메라를 주로 쓴다고 해도 쉴드를 칠 수가 없어요. 저는 근데 banding 노이즈 이슈가 있음에서 이 카메라를 쓴 이유가 있어요. 그건 어차피 만 장 찍어도 한 장 나오잖아요.
음,
근데 이거를 복구시킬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따로 있어요. 그걸 쓰면은 banding noise를 복구할 수도 있고, 그 banding noise를 없애기 위해서 칠백만 원을 주고 다른 카메라 사긴 싫거든.
음, 음.
이백오십만 원짜리 좋은 카메라가 있는데.
그거 대비 다른 기능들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음, 근데 소니가 피디에이에프에 문제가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디에이에프를 계속 고수하는 이유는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만큼 효율적이고 가성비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나는 역각 사진 좋아하잖아, 알지? 근데 많이 찍어도 안 나오던데. 자, 그리고 이 에이 세븐 마크 쓰리는 흔들림 보정을 탑재하고 있는데 센서 shift 방식인데 센서를 움직여서 흔들림 잡는 거야. 그래서 흔들리면 소리가 나요. 맞아.
어.
센서가 움직이는 거예요.
얘 안에 뼈 있는 것 같다. <laughs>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 딱 렌즈는 손돌림 방지가 없어요. 내가 handheld로 칠십 밀리미터로 찍어볼게요. 저기 보세요. 크게 안 흔들리죠? 손돌방 꺼볼게요. 이게 원래 올림푸스가 센서 shift 흔들림 보정을 잘하거든? 근데 소니도 이제 그만큼 잘하는 것 같아.
seventy-three up in the Goodland area, seventy-two at Garden City, seventy reported by Dodge City and Liberal, seventy-two two, two over by the good folks
이 에이 세븐 마크 쓰리는 영상용 카메라로도 아주 탁월해요. 포케이 삼십 피 되죠? 에이치디알 그 feature profile인 에이치엘지 지원하죠? 그 에이치디알 감마인 에스로그 쓰리 지원하죠? 에스로그 투 지원하죠? 풀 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 지원하죠?
이거 슬로우 모션 때문에 고감도 저노이즈도 실현했어요. 사실 에이 세븐 에스 투를 쓰는 이유가 고감도 저노이즈에 영상을 찍었을 때 아주 탁월한 화질을 보여준다는 거거든요.
응.
근데 저라면은 에이 세븐 에스 투랑 에이 세븐 마크 쓰리랑 영상용으로 선택을 하라고 하면은 저는 에이 세븐 마크 쓰리 삽니다. 일단 에이 세븐 에스 투는 에이에프가 쭉 느려요. 그리고 배터리도 조르죠, 걔는.
아, 저런.
그에 비해서 에이 세븐 마크 쓰리도 이게 육 케이 투 포케이라는 full pixel readout을 탑재함과 동시에 에이 세븐 에스 투 못지않게 고감도 저노이즈를 실현하고 있어요.
응. 네.
이게 까놓고 비교하자면은 에스 투가 약간 더 좋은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실사용에서는 에이 세븐 엠 쓰리도 충분히 고감도 저노이즈를 실현합니다. 에이 세븐 마크 쓰리는 대신에 엄청나게 빠른 에이에프와 배터리 용량 또한 엄청 오래 갑니다.
와. 응.
그냥 에스 투 기능을 다 넣어, 넣어놨어요. 굳이 에스 투를 살 이유가 없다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응.
그보다 더 상위인 것 같아. 그리고 또 에스 투는 overheating 문제가 약간 있었단 말이죠.
Overheating?
어, 포케이를 영상을 찍으면은 애가 뜨거워져 가지고 애가 못 찍어. 그게 overheating 문제인데 그 문제도 에이 세븐 마크 쓰리에는 좀 적어요.
아. <laughs>
근데 단점이 있다면은 포케이 삼십 피일 때 일 점 이 배 crop이 됩니다. 센서면 약간 잘려요.
아.
그래서 포케이 이십사 피로 찍어야 그거 다 쓸 수 있어. 센서면 다 쓸 수 있어. 그게 단점.
음.
그냥 이십사 피로 찍으란 거죠. 그리고 또 단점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엘시디 화면이 화소가 약간 적다는 건데 이게 구십이만 화소의 영상을 보기엔 좀 그렇죠.
음. 음.
이게 모니터를 따로 사면 해결이 될 문제이긴 한데 솔직히 단점이긴 합니다. 하여튼 포케이 화질은 정말 좋아요. 내가 이때까지 썼던 포케이 카메라들 중에서도 좀 상위 호환에 속하는 것 같아.
음.
롤링 셔터도 좀 적고. 그리고 포케이 촬영이나 다른 촬영을 할 때 proxy 영상 동시 녹화 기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사실 포케이 영상을 편집할 때는 컴퓨터가 고사양이 필요하죠.
음, 맞아.
그런데 이 포케이 영상을 찍을 때 따로 그 똑같은 영상을 에이치디급 영상을 따로 기록해 놓는 거야.
뭔가 제이피지 같은 느낌이야.
어, 로우 플러스 제이피지인 거지. 또 영상을 찍을 때 단점이 또 있는 게 타임랩스 기능이 없어요. 니콘의 디 팔백오십이나 캐논의 육 디 마크 투는 타임랩스 기능이 있거든요. 카메라 세운 다음에 몇 시간 동안 녹화해라 이거 하면 알아서 녹화한단 말이야.
응.
그 기능이 얘는 없습니다. 내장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타임랩스 기능을 살 거면은 니콘의 디 팔십 백오십으로 가시는 게 좀 더 현명해요.
아.
그리고 또 문제 삼을 수 있는 게 릴리즈가 잘 안 돼요. 이거는 뭐 언젠가는 해결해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 내 피셜.
기도 메타인가요?
어, 기도메타. 자, 이제 왜 이 카메라가 game changer자 킬러 카메라인지 알겠어요?
네.
난 사실 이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다른 브랜드들이 걱정이 됐어. 그 예시가 있죠. 이 카메라가 나오면서 타사의 브랜드의 동급인 카메라들의 시세가 확 떨어졌어. 소비자에게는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좋은 카메라를 저렴한 가격에 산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타사의 카메라들이 다음 풀 프레임 보급을 내놓을 때는 이 정도 스펙을 갖추고 내놓으지 않을까 하는 생각.
음.
그거를 안 내면은 사람들이 이제 실망을 할 거예요.
그쵸. 기대치가 높아졌으니까.
네, 이백오십만 원에 얘네는 하는데 니네는 못하냐?
어.
오호.
<laughs> 그래서 이거 카메라 시장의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
이해됐죠?
뭔가 한 획을 그었네요.
야, 화장품 생각해봐. 맥 립스틱 삼만 얼마 하잖아. 갑자기 팔천 원에 판대.
어.
그럼 그거 사지, 다른 거 안 살 이유가 없죠.
어, 그냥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주세요, 이러시.
그렇지. 그런 거라니까? 이거 안 살 이유가 없다니까. 나한테 만약에 처음 입문하시는 카메라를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그냥 의심 없이 에이 세븐 마크 쓰리를 사라고 추천할 정도예요. 가성비가 엄청나. 제가 이렇게까지 격렬하게 추천하는 카메라가 얼마 없는데 그중 하나예요. 광고 아니고요. 광고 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아닌데 주세요. 계좌번호는 여기고요. <laughs> 하여튼 그 정도입니다. 이거 진짜 개인 식견이에요. 이건 진짜 내 왼쪽
어. 찌찌?
불, 아니, 그걸 걸고도 내가 장담할 수 있어. 후회 없는 카메라입니다, 정말. 단점으로는 사실 좀 몇 가지 너무 많아요. 무음 촬영 때 picture profile이 안 된다, 안 된다거나 포케이 삼십 프레임에 잘린다거나 릴리즈가 뭐 잘 먹히지 않는다거나 타임랩스가 없거나 그 고질적인 문제인 banding 노이즈도 있고 또 충전기도 안 주고 그런 단점이 있으나 장점이 그걸 다 씹어 먹습니다.
음. 음.
그냥 솔직히 이 정도 단점은 다른 카메라에도 당연히 있죠. 단점이 없는 카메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장점이 그걸 다 씹어 먹는다는 거예요. 하여튼 오늘 에이 세븐 마크 쓰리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렇지. 이거 혜진이 맨날 까먹더라.
짬에서 나온 바이브?
그렇지. 짬바.
<laughs> 짬바?
뿅.
뿅!